집에서 다양한 식물들을 실패 없이 기를 수 있다면, 심지어 상추를 길러서 쌈을 싸 먹을 수도 있고요, 페퍼민트를 길러서 차로 우려 먹을 수도 있고, 허브를 길러서 스테이크에 향미를 추가할 수 있는 제품이 있다면 어떨까요? LG의 냉장고, 정수기, 에어컨, 엘이디 마스크 기술의 집약체인 바로 이 제품 같이 한번 알아보실까요? 그럼 어떻게 되죠? 벌써 이 년 전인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에 올린 해당 영상에서 LG가 프리미엄 식물 재배기를 출시한다는 소식을 말씀드렸는데 이 년이 지난 지금에서야 해당 제품이 상용화되어 출시를 했습니다. 이 제품 솔직히 까먹고 있었거든요. 근데 엘리베이터에서 와, 이게 나왔다고? 빨리 사야지! 자, 이런 호들갑과 함께 바로 구입을 했고요. 당연히 내돈내산인데 문자를 확인해보면, 자, 시월 이십팔일에 구매했다고 나오고요. 배송 예정일은 십일월 일일 이후 순차 배송이라 나와 있어요. 그런데 다음 문자를 보시면요, 배송 지연 안내 이러면서 보시는 것처럼 십일월 이 주차에 배송될 거다, 불편을 드려 죄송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또 다음 문자를 보면 택배사의 사정으로 인해 배송 예정일보다 또 늦어질 수 있다, 그러니까 십일월 삼 주차에 설치가 될 거다라고 나와 있는데, 실제로 제가 설치한 건 언제냐면 사십사 일 전에 제가 재배를 시작했기 때문에 촬영일 십이월 이십육일 기준 한 사십사 일 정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와우, 벌써 다 자랐어요. 지금 빽빽해가지고 잘 보이지도 않을 텐데 이따가 한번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심지어 인트로에서도 보여드렸다시피 좀 먹었습니다. 자, 그럼 이 친구 얼마나 재미있는 친구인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이 해당 제품은 LG 티윤이라는 제품이고요. 가정용 식물 재배기예요. 어떻게 보면 조금 생소할 수도 있는데 사실 가정용 식물 재배기 같은 경우에는 이미 다양한 브랜드에서 판매를 하고 있고요. 네이버 쇼핑에 식물 재배기를 검색만 해보셔도 시중에 얼마나 다양한 제품들이 나와 있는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자, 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가전의 명가인 LG에서 야심차게 개발한 그런 제품이기 때문에 큰 기대를 하셔도 좋을 것 같은데요. 사실 LG의 경우 스타일러, 홈브루, 롤러블 티비, 엘이디 마스크 등 다양한 분야를 개척한 명실상부 세계 가전 분야 일 티어 회사인데요. 사실 이 LG TUIIN 같은 경우에 LG 가전의 집약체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왜냐? LG 냉장고에 인버터 컴프레셔 기술이 적용되어서 일정하게 온도 조절을 해주고, LG 정수기의 급수 제어 기술, 그리고 LG 에어컨의 공조기 기술, 마지막으로 엘이디 마스크의 조명 기술이 집약된 그런 제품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도대체 왜 이렇게 많은 기술들이 집약되어 있는지 뒤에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고요. 우선 첫 번째로 알아볼 건 디자인과 가격이에요. 자, 이 전체적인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네모 반듯한 모습이며 앞에 통창이 있는 게 특징입니다. 여기 우측 상단에 보시면 오브제라고 써있죠? 그러니까 얘는 오브제 컬렉션이에요. LG에서 밀고 있는 그 가전 브랜드라고 할 수 있는데 디자인적으로는 굉장히 예쁩니다. 색상은 두 가지가 있고요. 지금 보시는 네이처 베이지 그리고 네이처 그린 색상이 있어요. 자, 전면에는 이제 투명 글라스 도어가 있는데 이 친구는 이렇게 문을 열 수 있게 되는 그런 제품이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약간 틴팅 같은 게 되어 있어서 완벽히 투명하진 않아요. 조금 짙은 틴팅이 되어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보시면 안쪽이 굉장히 잘 보이잖아요. 그런데 이걸 닫게 되면 그렇게 잘 보이지는 않습니다. 근데 실제로 눈으로 보면 적당히 보이는 수준이랄까요? 그리고 이 친구는 삼 단 서랍 방식인데요. 맨 윗칸 같은 경우에는 씨앗 키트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세 군데 나눠져서 있고요. 그 아래도 마찬가지로 씨앗 키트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세 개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스테인레스를 들어보면 아래쪽에 이제 물이 나오는 공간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 가운데 동그란 부분에서 물이 나오고 이게 씨앗 키트로 들어가가지고 재배가 되는 거예요. 맨 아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물을 넣을 수 있는 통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에 이렇게 들어가지고 물을 보충할 수도 있고요. 그냥 컵 같은 걸로 물을 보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보이시는 뒤쪽 노즐에서 물이 공급되는 거예요. 그리고 각 층마다 맨 위쪽에는 이제 엘이디 조명이 나오고 있는데 이게 이 엘이디 마스크 조명이랑 비슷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뭔가 바람이 부는 것 같죠? 네, 맞습니다. 이 안쪽에는 공기순환기랑 뭐 공기 나오는 곳이 있기 때문에 바람이 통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 식물 같은 경우에는 바람이 잘 통해야지만 건강하게 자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기술도 들어가 있어요. 자, 이 친구의 가격은 정가 백육십오만 삼천구백 원인데 이런저런 할인을 받으면 백사십구만 이천육백 원에 구입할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렌탈로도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 사이트에서 확인해보면 육 년 약정 기준 월 사만 이천구백 원입니다. 그리고 이 안에 들어가는 씨앗 키트 제가 또 한 세 통 정도 이렇게 사놨는데 이것도 다 별매거든요. 씨앗 키트는 총 일곱 개가 있고요. 엽채류 네 개, 화훼류 한 개, 허브류 두 개. 가격 같은 경우에 화훼류가 사만 이천 원으로 제일 비싸고요. 나머지는 삼만 육천 원에서 삼만 원까지 있습니다. 그러니까 키트당 다른 종류로 세 가지씩 들어가 있는데요. 그 엽채류 네 개 중에서도 중복으로 들어가는 제품들이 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상추 같은 것들이 뭐 여러 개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자, 디자인과 가격은 잊지 말아보도록 하고요. 다음 두 번째 알아볼 건 사용 방법이에요. 자, 우선 기본적인 사용 방법 같은 경우에는 자, 이렇게 씨앗 키트가 있는데 이 씨앗 키트를 이 선반 위에 그냥 올려놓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씨앗 키트를 사면 이 안에 영양제가 들어가 있는데요. 이 영양제 A와 영양제 B를 이 안쪽에 그냥 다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물을 그냥 선까지 쭉 채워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 기기를 보시면 상칸, 하칸 이렇게 위치 선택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위아래 각각 재배 환경을 설정하시면 되고요. 특히나 이거는 어플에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세팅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플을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엽채류, 화훼류, 허브류에 따라 이 엘이디의 조명 받는 시간이 좀 다르기 때문에 확인하시고 세팅하시는 게 좋아요. 그냥 표준으로 넣으시면 엽채류, 화훼류, 허브류 할 것 없이 일정한 시간만 엘이디 조명을 비춥니다. 그리고 막 이 밤늦게까지 환하게 켜있는 게 싫으시면 시간 또한 세팅을 따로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어쨌든 이렇게만 세팅을 하면 빛과 온도를 엘이디와 인버터 컴프레셔가 조절하고요. 자동으로 하루 여덟 번 물을 공급해주고 아까 보셨듯 식물 호흡을 도와줄 수 있도록 통풍 시스템이 작동됩니다. 제가 아까 어플을 말씀드렸는데 어플 사용 방법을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우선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LG 싱큐 앱을 다운받아 주시고요. 등록을 하신 다음에 들어가 보시면 상칸 그리고 하칸이 나눠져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어플 같은 경우에는 상칸에 각각 어떤 걸 넣었는지 요거를 세팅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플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상칸에는 제가 엽채로 세팅을 해놨고 맞춤에서 엽채 혹은 허브, 화훼 알아서 하시면 되고요. 혹은 본인의 환경에 맞게 세팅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웬만하면 맞춤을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조명 시간도 언제 켜지고 언제 꺼지는지 이렇게 세팅을 할 수가 있어요. 하칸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LG 싱크에 이제 이 티운을 등록해 놓으시면은 이 물과 영양분이 부족할 때 알림이 와요. 이렇게 보시면 우측 상단에 알림 모양을 누르시면 뭐 식물 재배기 물탱크에 물이 부족해요. 물을 채우고 식물 영양제 에이비를 한 개씩 넣어주세요. 뭐 이런 식으로 알림이 오거든요. 그리고 문이 계속 열려 있으면 문이 열려 있다고도 알림이 오고 다양한 알림들이 오기 때문에 무조건 어플은 이 친구 사시면 필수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어플을 다운받지 않으시더라도 물이 부족하면 마치 LG 냉장고처럼 특유의 알림이 있어요. 그 알림을 계속 반복적으로 알려주기 때문에 굳이 어플이 없어도 되긴 하다. 하지만 있으면 훨씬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알아볼 건 재배기인데요. 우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씨앗 키트를 구매하시면 이렇게 생겼는데 요거를 그냥 선반에 올려놓으시기만 하면 끝이에요. 그 해당 키트 안에는 흙처럼 생긴 씨앗을 지지해주는 게 있고요. 동그란 안쪽에 씨앗이 꽤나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왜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냐? 이건 식물마다 발아되는 확률이 좀 다른데 백 퍼센트 발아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 개를 넣어놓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세팅을 하고 사 일이 지난 후에 제가 싹이 튼 거를 한번 접사 카메라로 찍어봤는데 보시는 것처럼 엽채류는 전부 다 이제 발아가 된 거를 보실 수가 있고요. 아주 미세하게 씨앗 껍질을 가르고 나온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허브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발아가 늦게 되더라고요. 사 일이 지나도 발아가 안 돼 있어서 그냥 텅텅 빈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한 일주일 후에 제가 싹 튼 거를 한번 동영상으로 찍어봤는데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귀엽습니다. 지금 제가 엽채류들을 쭉 보여드리고 있는데 엽채류마다도 지금 발아된 상태가 굉장히 많이 다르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 아래쪽에 있는 허브류 같은 경우에는 어떨까요? 텅텅 비어 있고요. 근데 재밌는 건 안쪽이 좀 촉촉하게 젖어 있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아직 발아가 안 된 것 뿐이지 물은 제대로 공급이 되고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한 십 일 뒤에 싹 튼 거를 동영상으로 찍어봤는데 와우, 아까보다 훨씬 더 많이 싹이 올라와 있는 거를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초록초록 싹이 올라오는 게 굉장히 좀 귀엽기도 하면서 뭔가 모르게 좀 뿌듯한 느낌도 듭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상칸에 있는 엽채류들이고요. 조금씩 더 자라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하칸에 있는 허브류예요. 이 친구들이 이제 불량인지 뭔지 발아가 안 돼서 좀 불안해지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런데 보시면 타임 같은 경우에는 살짝 발아가 돼가지고요, 이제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아, 이게 뭔가 이상이 있는 건 아니구나, 허브류는 원래 좀 늦게 싹이 트는구나 라고 한 번 더 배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자 굉장히 좀 노력한 공들인 영상이 있는데 무려 일주일 동안 이 친구를 타임랩스 촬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 이 주 정도 지난 후부터 일주일 정도, 그러니까 이 주에서 삼 주까지 어떻게 자라는지 제가 타임랩스 찍어봤거든요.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시는 거는 이 주가 지나고 하루 정도 타임랩스를 먼저 찍은 영상인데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꼬물꼬물 움직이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어, 뭔가 이 식물이 자라는 모습이 굉장히 귀엽기도 하면서 신기하기도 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하루를 한 이십 초 정도로 압축해서 보여드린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정말 신기한 영상입니다. 육 일 내내 타임랩스 찍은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시는 영상을 육 일 동안 촬영한 거를 이제 이십육 초로 압축한 그런 타임랩스 영상인데 보시다시피 조명이 꺼진 건 이제 밤이고요. 조명이 켜지면 하루가 지난 건데 굉장히 꼬물꼬물 빠르게 자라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 불이 꺼졌다 켜질 때는 조금 애들이 이제 생기가 없는데 불이 켜지면 점점 생기를 얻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 다시 밤이 지나면 좀 축 처져 있는데 엘이디를 좀 받으면 얘네가 좀 살아 올라옵니다. 이게 반복이 되고요. 굉장히 빨리 자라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이거 찍으면서 굉장히 좀 신기하기도 했는데 사실 고생한 거에 비하면은 뭔가 그렇게 드라마틱하지가 않아가지고 조금 아쉬웠습니다. 이걸 한 사 주쯤에 찍었으면 아마 폭풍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도 있지 않을까, 그게 조금은 아쉽습니다. 자, 이 친구들은 아예 관리 안 해도 다 알아서 자라는 게 아니라요. 중간에 좀 잎이 나기 시작하고 조금 자라면 이제 솎아주기를 해줘야 되는데요. 이 솎아주기가 뭐냐? 잘 자란 거 한 개 빼고 나머지를 다 죽이는 겁니다. 조금 잔인한가요? 제가 그래서 솎아주는 영상을 한번 찍어봤는데 보시다시피 씨앗이 여러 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한 구멍에서 굉장히 여러 개의 식물들이 자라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하나를 정확히 나눈 다음에 가장 잘 자란 놈 하나 빼고 나머지를 다 가위로 잘라내야 되는데 이게 이제 뽑으면 안 되고요. 좀 깊숙이 자르라고 나와 있더라고요. 뽑게 되면은 이제 뿌리끼리 엉켜가지고 다 같이 뽑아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뽑는 건 절대 금물이고요. 가위로 바짝 잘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뭔가 솎아주기 할 때 조금 마음이 아픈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솎아주기를 처음 해보니까 이 식물 나누는 거 자체가 좀 힘들고요. 아, 뭔가 잘못 자르면은 다 죽지 않을까 이런 걱정도 되더라고요. 이때부터 뭔가 내 새끼? 약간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왜 반려식물이라고 하는지 조금 알겠더라고요. 그리고 솎아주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허브류는 솎아주기 할 필요가 없고요. 엽채류만 솎아주기를 하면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며칠 나눠서 솎아주기를 했어요. 왜냐면 성장하는 패턴이 좀 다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자라야 솎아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며칠 정도는 신경을 써줘야 됩니다. 자, 이번에 알아볼 건 재배 후인데요. 짜잔! 어느덧 LG TUIIN 안에 빼곡하게 찰 정도로, 와, 감당이 안 될 정도로 굉장히 많이 자란 모습 볼 수 있죠? 이거 보고만 있어도 굉장히 기분이 좋아지는데 여기 보시면 엘이디가 안 닿는 곳은 이렇게 죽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만큼 엘이디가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와, 굉장히 예쁘면서도 먹음직스럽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요거를 이제 재배하면서 느꼈던 게 뭐냐면은 이 물을 줘야 되는 주기들이 점점 짧아진다는 거예요. 자, LG TUIIN 앱에 들어가시면 이제 알림 온 것들을 쭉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 십일월 십삼일 날 영양제가 부족하다고 해서 한번 넣어줬고, 그 다음 보시면 한 육 일 뒤에 또 이제 물탱크에 물이 부족하다고 얘기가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육 일에 한 번 정도 넣어줬는데 그 다음 보셔도 또 육 일 뒤에 넣어줬고요. 근데 이제 시간이 쭉 지나고 보면은, 자, 여기 한번 보세요. 십이월 십사일에 물이 부족하다고 나오는데 바로 이어서 삼 일 뒤에 또 물이 부족하다고 해요. 그럼 또 볼까요? 십칠일이었는데 십구일, 이틀 뒤에 물이 부족하다고 합니다. 얘가 폭풍 성장하는 그때가 있는데 한 삼 주차에서 오 주차까지 좀 폭풍 성장하는 것 같거든요. 그때 물을 무지막지하게 먹습니다. 그래서 한 이틀에 한 번 정도는 물을 넣어줘야 되는 조금 번거로운 그런 느낌이 있어요. 자, 이렇게 한번 쓱 빼서 한번 보여드리자면 얘가 이 일반적으로 하는 그런 상추랑은 다르게 좀 힘이 없어요. 그래서 판매하는 제품들은 뭔가 햇빛을 직접 받아서 그런지 아니면 농약을 쳐서 그런지 잘은 모르겠으나 걔네는 엄청 뭐 싱싱하고 막 어떻게 보면 좀 뻣뻣하고 그러잖아요. 이 친구는 전체가 다 엽채류뿐만 아니라 허브류까지 전부 다 좀 흐물흐물합니다. 자, 그리고 아래쪽에 허브류도 한번 와우 보여드리자면 일단 향기가 너무 좋아요. 빽빽하게 꽉 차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고, 이제는 수확하는 시기가 살짝 지나가지고 얘네가 이제 자리가 부족해서 더 높이 자랄 수가 없어요. 낑겨서 들어가가지고 한 번씩 밀어줘야 되는 그런 느낌. 자, 그래서 제가 이 친구를 한번 수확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어요. 이 친구가 지금 한 사십 일 넘게 지나가지고 수확을 하는 모습인데, 키트 하나에도 앞쪽 뒤쪽 이렇게 조금 살짝 나눠지는 느낌이거든요. 이 앞쪽에 있는 걸 전부 수확하는 모습을 빠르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빨리 함께 한번 쭉쭉쭉 보시고요. 앞쪽이 굉장히 좀 정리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죠. 자, 이렇게 수확을 다 했고요. 수확했으면 이제 뭘 해야 되죠? 먹어야죠. 열심히 키웠으니까 음 먹어야죠. <laughs> 자, 보시는 것처럼 아주 푸짐하게 이제 상에 올라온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요거를 하나하나 이제 먹어보면서 무슨 맛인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네가 이렇게 물이 묻어도 뭔가 탱글탱글하지 않고요, 뻣뻣하지 않고 흐물흐물한 게 좀 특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 불고기에 싸서 먹으면 그냥 일반적인 상추 같은 느낌, 식감이 조금은 다른 상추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지금 재배한 엽채류들은 유럽에서 많이 먹는 그런 상추거든요. 그냥 이 친구들만 먹었을 때는 어떤 맛이냐면, 그냥 상추도 상추만 먹으면 약간 떫은 맛? 약간 씁쓸한 맛이 나는데 얘도 비슷해요. 다시 한번 먹어보자면 우선 피델, 약간 단맛이 돌면서 끝에 약간 씁쓸한 맛이 있고요. 중간에 있는 거 얘는 그냥 청상추 맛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정로메인 같은 경우에는 적상추 맛? 어, 얘가 제일 좀 떫긴 하네요. 약간 떫은 맛이 있습니다. 자, 이 엽채류는 이렇게 한번 먹어봤고요. 이 아래에 있는 허브류는 어떻게 먹었냐? 자, 제가 지금 페퍼민트를 수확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 친구도 그냥 잘 자란 거 뿌리 전체를 통으로 하나 뽑았고요. 얘를 이제 차로 우리는 건 굉장히 간단해요. 일단 이 생잎을 하나하나 이렇게 뜯어낸 다음에, 저 같은 경우에 정수기에서 뜨거운 물을 받은 다음에 이 페퍼민트 잎 뜯은 걸 다 넣고요. 그런 다음에 전기포트로 한 번 더 끓입니다. 이렇게 한번 끓이게 되면 적당히 좀 우러지는 느낌이거든요. 그렇게 해서 먹으면 여러분들 많이 아시는 그 페퍼민트 차맛, 약간 치약 맛? 그런 상큼한 맛으로 마실 수가 있고, 요즘 굉장히 또 추워졌잖아요. 이런 겨울에 한 번씩 따가지고 먹으면 굉장히 좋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허브인데요. 허브 같은 경우에는 스테이크를 많이 해먹죠. 제가 그렇기 때문에 허브 사용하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 허브 같은 경우에도 수확은 그냥 이렇게 전체적으로 잡아서 뽑은 다음에 뿌리만 정리하고 물로 대충 씻은 다음에 스테이크를 구하겠죠. 스테이크에 이렇게 소금과 후추로 이제 밑간을 하고요. 프라이팬에 올리브를 두른 다음에 채끝살을 넣습니다. 자, 그리고 삼십 초마다 한 번씩 뒤집고 적당히 익어가면 마늘을 넣고 다시 한번 익히고요. 또 한번 뒤집은 다음에 이제 허브를 넣으면 됩니다. 자, 이때부터 이제 허브 향이 솔솔 들어가기 시작하는데요. 아, 이때 향 진짜 기가 막혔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버터를 녹인 다음에 이제 불을 끄고 올리브를 계속 채끝살에 뿌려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음식이 완성이 됐고요. 향이 진짜 기가 막히고요. 와우, 먹어봤는데 맛도 정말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 만약에 밤 늦은 시간에 이걸 보게 된다면 죄송하다는 <laughs> 말씀 드리고 싶네요. 고급 레스토랑과 비교해도 전혀 뒤지지 않는 그런 맛. 이 허브 향이 살짝 도니까 뭔가 느끼함도 좀 잡아주고요. 굉장히 상큼한 그런 느낌으로 맛있게 먹었습니다. 자, 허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위쪽에 이제 엽채류는 상추기 때문에 이제 강아지들이 먹어도 되거든요. 상추에는 비타민씨가 풍부해가지고 이렇게 제 반려견 브랜든에게 먹이는 모습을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 제 브랜든은 뭐 가리는 거 없이 거의 다 잘 먹기 때문에 조금씩 뜯어서 주면 잘 먹는데 크게 주면은 좀 먹다가 뱉더라고요. 어쨌든 우리 집의 모든 사람들이 잘 먹는다. 아, 참, 그리고 반려견한테 새로운 음식을 줄 때는 인터넷에 한번 서칭을 해보시고 줘도 된다 그러면 조금 주신 다음에 하루나 아니면 몇 시간 정도는 이제 알러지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보신 다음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쭉 한번 이제 키워서 먹는 모습까지 봤는데 이번에 알아볼 건 LGTUIIN의 장점입니다. 자, 이 친구의 장점 같은 경우에는 재배하는 걸 쭉 보셨다시피 딱히 관리해 줄 게 없어요. 그냥 영양제랑 물만 넣어주면 알아서 자라기 때문에 뭐 벌레 꼬일 걱정도 없어서 뭐 집에 날파리 날린다든지 아니면 뭐 농약을 쳐야 된다든지 당연히 이런 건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똥손도 그냥 누구나 다 키울 수가 있다라는 게 이 친구의 가장 큰 장점이 아닌가 싶고요. 물을 보충해줘야 되는 주기 같은 경우에도 자체 알림도 있고 어플 알림도 있기 때문에 너무나 간편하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집안이 굉장히 화사해집니다. 집안이 화사해지기 때문에 제 기분도 좋아지고요. 오시는 손님들이 이렇게 여기 안에 채소들, 허브들 이렇게 꽉 차 있으면 굉장히 신기하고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집안에 생기가 돌기 때문에 아, 이래가지고 요즘 사람들이 plantary를 하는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도 얘를 키워보면서 이제서야 느꼈어요. 집안에 식물이 있으면 얼마나 기분이 좋아지는지 새삼 느끼게 됐고, 그리고 뭐 보는 재미가 있고요. 마음이 온화해지고요. 어쨌든 뒤늦게서야 이 반려식물 키우는 그런 느낌, 할머니들이 어떤 느낌으로 식물들을 키우는지 조금은 알겠더라고요. 자, 뿐만 아니라 엽채류를 키우게 되면 고기 먹을 때 쌈 걱정할 필요가 없고요. 유기농이라 뭐 씻지도 않고 마음껏 먹을 수 있고 내가 키운 식물이라서 더 맛있게 느껴지는 그런 느낌이 들고요. 저 같은 경우는 솔직히 집에서 뭐 페퍼민트 차를 우려 먹을 일도 없었고 스테이크도 잘 구워 먹진 않거든요. 그런데 이제 허브류가 다 자라고 수확할 때가 되면 어쩔 수 없이 페퍼민트 차도 한번 우려서 먹어보고요. 스테이크도 한번 구워서 먹어보는데 제가 이제 이렇게 해보니까 아, 집에서 차를 우려 먹는 느낌, 왜 많은 분들이 집에서 차를 먹는지 조금 이해되고, 스테이크를 이제 허브 넣어서 먹으면 굉장히 풍미가 좋아지는 그런 것도 좀 알겠고, 가족끼리 외식 안 하고도 집에서 차도 즐길 수 있고 쌈도 즐길 수 있고 스테이크도 즐길 수 있는 게 이 친구의 좀 큰 장점이 아닌가. 자, 이 정도가 이 친구의 장점이고요. 아, 그리고 이 친구가 디자인이 예쁘기 때문에 인테리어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단점 같은 경우에는 일단 크기가 꽤나 큽니다. 이 친구는 가로 오백구십오, 세로 팔백십오, 깊이는 오백구십으로 꽤나 자리 차지를 많이 해요. 그러니까 미니 와인 냉장고 수준의 크기이기 때문에 집안에 여유 공간이 있지 않다면 이 친구를 놓기가 좀 애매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바로 옆에 보시는 게 스타일러인데 스타일러만큼 튀어나오기 때문에 깊이가 굉장히 깊다는 걸 느끼실 수 있겠죠. 높이는 스타일러의 반이 조금 안 되는 그런 느낌? 그리고 이 친구가 소음이 좀 있어요. 하루 여덟 번 정도 물을 순환시키는데 그때 막 따라라라라 거리는 소음이 있거든요. 제가 소파 옆에 이 친구가 있다 보니까 뭐 티비를 본다든지 할 때 조금 거슬리긴 합니다. 어쨌든 이거를 뭐 방 안에 놓지 않는 이상 그렇게 신경 쓰일 소음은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물 갈아주는 게 조금 귀찮다라는 점인데, 아까도 보셨다시피 맨 처음에는 한 육 일에 한 번쯤 갈아줬으면 되는데 폭풍 성장할 때는 이 일에 한 번씩은 갈아줘야 되기 때문에 아, 은근히 좀 귀찮습니다. 요거 들고 막 저기까지 갔다가 채우고 다시 넣고 하는 게 좀 귀찮아요. 그리고 이 물 보충 라인이 조금 애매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걸 조금 더 명확하게 표기할 수 있도록 그렇게 좀 개선이 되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만약에 집을 비우게 되면 그것 또한 문제입니다. 이렇게 다 자란 상태에서 집을 한 이틀 이상 비우게 되면 물을 보충해 줄 수가 없기 때문에 또 금방 죽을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제가 미국 출장을 갔다 왔는데 지금 한 십오 일 정도 지난 것 같거든요. 그런데 이제 보시다시피 웬만하면 수확을 하긴 했는데 어, 차마 수확을 못한 것들이 이렇게 완전 다 썩어가지고 문드러져 있습니다. 와우. 저처럼 뭐 길게 출장을 가실 분들은 없겠다만 어쨌든 길게 집을 비우게 되면 이렇게 아주 처참한 모습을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이것도 이 제품의 단점이라면 단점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친구는 관리가 좀 힘들어요. 그러니까 키우는 관리가 힘들다는 게 아니라 물탱크, 선반, 급배수관 이런 거를 세척해줘야 되고, 워터 필터는 삼 개월에 한 번 갈아줘야 되고, 환기구 필터는 육 개월에 한 번씩 교체를 해줘야 돼요. 그리고 유로 세척까지 해줘야 됩니다. 저희가 사실 하기는 좀 힘든 거기 때문에 관리해주시는 분들을 불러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되면 좀 비용이 생기겠죠. 그리고 요거 아까도 보셨다시피 키우는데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리고요. 삼, 사 주가 지나면 폭풍 성장을 하기 때문에 사실상 이렇게 좀 풍성한 느낌을 보는 게 그렇게 길지가 않습니다. 길어야 한 십 일 혹은 십오 일 정도? 조금 많이 자라기 시작하면 좀 마음이 조급해지고 행복한 시간은 좀 짧다는 점, 그게 조금 아쉬운 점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가장 큰 단점이라고 하면 가격이죠. 이 친구가 백오십만 원 정도는 줘야지만 구매할 수가 있는데 이 씨앗 키트 가격도 매번 이제 구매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삼만 원에서 사만 이천 원까지 굉장히 좀 비싸죠. 만약에 위아래 동시에 키우려면은 한 달 평균을 잡고 생각을 해본다면 한 육만 원 정도는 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에 필터 교체 비용과 뭐 관리 비용까지 더한다면 한번 돈 먹는 하마? 자, 요 정도가 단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오늘의 총평을 말씀드리자면 솔직히 전자제품에 돈을 아끼지 않는 저로서는 굉장히 이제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있는 친구고요. 가장 좋은 점은 가전제품 같은 경우에는 조금 기계적이고 좀 딱딱한 느낌이 있는데 얘는 식물을 키우는 기계다 보니까 집안이 화사해지고 생기가 넘치게 되는 그런 점이 가장 큰 장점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다음에는 이제 화훼류를 좀 키워볼 예정인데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단 저처럼 전자기기에 돈을 안 아끼거나 혹은 플랜테리어에 진심이거나 그것도 아니면 유기농 채소를 너무나 좋아하시는 분들, 이런 세 집단이 아니면 <laughs> 나머지는 이 친구를 사기가 굉장히 좀 애매하실 거예요. 일단 제품 자체가 가격대가 좀 있고 씨앗 키트도 그렇고 관리비까지 생각하면 생각보다 돈을 많이 잡아먹는 친구라서 이 친구가 좀 스타일러처럼 많은 대중들이 좋아할 만한 제품은 아니다라는 게 이제 제 결론이고요. 마치 수제 맥주에 진심인 분들만 LG 홈브루에 열광하는 것처럼 이 친구도 그런 제품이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봅니다. 그래도 매번 새롭고 재밌는 제품을 만드는 LG전자인 만큼 앞으로도 이런 다양한 제품들을 많이 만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같은 사람은 항상 thank you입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지금 당장의 시장 가치보다는 앞으로의 시장 가치가 더욱 기대되는 제품이기 때문에 특히 뭐 중동 같은 데나 혹은 화성 이런 데서 사용하면 아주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 되셨거나 유익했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여기 아래 적어주시고 드신 바로 구독되니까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아, 꼭이요! 지금까지 IT 크리에이터 에버였습니다. 감사합니다.